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말씀 듣는 모든 분들에게 풍성하게 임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살면서 마음이 아팠던 적이 있습니까? 당연히 있겠지요. 마음이 즐거웠던 적이 있습니까? 당연히 있겠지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마음으로 딴 사람을 좋아해 본 적도 있습니까? 있지요. 또 어떻습니까? 마음으로 딴 사람을 미워해 본 적도 있습니까? 있지요. 그렇다면 마음은 무엇입니까? 우리는 늘 마음을 쓰고 또 마음을 접기도 하는데 마음이 무엇이냐고 물어보면 조금 대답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마음을 정의하는 것이 쉽지 않은데 그렇다고 우리가 마음을 사용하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는 늘 마음을 써서 좋아하기도 하고 싫어하기도 하고 마음의 즐거움을 갖기도 하고 마음의 괴로움을 갖기도 하는 것이지요. 그렇다면 마음은 무엇입니까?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마음이라 그랬을 때는 생각 또는 감정을 마음이라고 생각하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에서는 마음이란 그런 단어를 특별하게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에서는 마음이란 그런 단어가 1000번이 넘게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으면 1년에 통독을 한다고 생각했을 때 하루에 3번 정도는 마음이란 그런 단어가 계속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단순히 마음을 생각이나 감정 이것보다도 풍성하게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예 마음은 사람이 가지고 있는 특징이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특별한 그런 특징이다. 이렇게 하면서 마음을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시편 57편의 말씀을 묵상을 하면서 성경에서 마음이 무엇인지, 또 마음의 그런 정의를 알았으면 그 마음을 어떻게 써야 하는 것인지, 또 우리가 마음을 확정하여서 그 마음을 쓰고 있을 때 하나님부터 어떠한 축복을 받는지를 함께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57편은 다윗이 지은 그런 시입니다. 그런데 이 시에 제목이 붙어 있습니다. 어떤 제목이 붙어 있을까요? 사울을 피하여 다윗이 굴에 있을 때에 지은 시다. 그렇게 제목이 붙어 있습니다. 왜 다윗은 굴에 숨어서 지내게 된 것일까요? 다윗은 원래 목동으로 있었는데 어느 날 전쟁터에 나가서 골리앗 장군을 물리치게 됩니다. 센세이션한 그런 일이었죠. 이스라엘 사람들은 모두 다윗을 좋아했고 정말 다윗은 큰 그런 지휘관이 되었고 장군의 위치에 서게 되었고 또 사울의 그런 딸과 결혼도 하게 되었습니다. 왕의 딸과 결혼을 했으니 부마가 된 것이죠. 부마가 되었고 장군이 되었고 많은 그런 백성들의 사랑을 받는 그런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다윗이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으니까 사울 왕은 왕권을 위협받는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다윗을 시기하게 된 것입니다. 마음으로 시기한 것으로 끝나지 않고 저 다윗을 죽이겠다 이렇게 마음을 먹은 것입니다. 그래서 어느 날 군사들을 보내서 다윗의 집에 보내는 가운데 붙잡아와라, 내가 죽이겠다 이렇게 생각을 한 것이죠. 군사들이 막 왔을 때 다윗은 급하게 창문을 열고 도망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도망자의 그런 신세가 시작이 된 것입니다. 사울은 한 번 다윗을 붙잡으려고 한 것이 아니라 군사 3,000명을 동원하여서 전국에 수배령을 내리고 다윗을 잡아오라고 했습니다. 왕의 미움을 사니까 그 왕국 안에서는 있을 데가 별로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막 도망을 다니다가 결국은 적군이었던 블레셋으로 망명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블레셋 사람들은 다윗을 반기했습니까? 그렇지 않았던 것입니다. 다윗이 누구입니까? 블레셋 장군 골리앗을 죽인 사람이었던 것이죠. 블레셋 사람들이 이것을 잘 기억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수군수군 대는 것입니다. 저자가 골리앗을 죽인 자이다. 그리고 이 블레셋 사람들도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저 사람들이 백성의 사랑을 입어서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이라고 노래를 불렀는데 그 노래의 주인공이다. 그러고서 자기들에게 왕에게 가서 자꾸 고자질을 하는 것입니다. 왕이 그 얘기를 듣고 나니까 의심하는 그런 그 마음이 생겼고 저자를 내가 죽여야 되나 이런 마음이 또 생기게 된 것이죠. 다윗은 그 느낌을 알게 되고 분위기를 알게 되고 여기서 내가 빨리 또 탈출을 해야 되는구나 생각을 했습니다. 그냥 탈출할 수 없으니 다윗은 막 미친 체를 했습니다. 어떻게 미친 체가 될까요? 침을 흘리고 눈을 뒤집고 그러면서 막 미친 체를 한 것입니다. 그래서 블레셋 왕이 저 미친 자를 왜 나한테 데려왔냐? 쫓아내라. 그래서 그 말을 듣고 나서 쫓겨나면서 다시 그 블레셋을 탈출하게 된 것입니다. 다시 이스라엘로 돌아왔을 때 다윗이 갈 수 있는 곳은 없으니까 지금 굴에 들어가서 생활을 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굴이 어떤 곳입니까? 여러분, 동굴에서 한번 지내본 적이 있습니까? 이스라엘 지역에서 동굴은 짐승들이 사는 곳입니다. 또는 용변을 보는 곳입니다. 사람들이 지나갈 때 벌판에서 용변을 보기 어려우니까 동굴에 들어가서 용변을 봅니다. 실제로 성경에는 사울 왕이 다윗을 잡으러 막 다니다가 배가 아파가지고 내가 대변을 봐야겠구나. 그래서 동굴에 들어가서 대변을 보는 그런 장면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동굴에 보면 사람들이 용변을 보는 그런 흔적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 것이죠. 또는 이스라엘 사람들은 동굴에 시체를 묻었습니다. 시체를 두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동굴은 칙칙하고 어둡고 짐승들의 그런 흔적이 있는 그런 곳입니다. 다윗이 동굴에 있을 때 마음이 어떠했겠습니까? 동굴의 그런 분위기와 다윗의 그런 그 마음이 비슷한 것입니다. 나는 짐승과 같은 자인다. 나는 짐승과 같이 지금 유리하고 있다. 도망다니고 있다. 야, 그 동굴의 그런 칙칙함과 어두움이 다윗의 그런 그 마음을 사로잡고 있는 것입니다. 온기가 하나도 없는 거죠. 원래 집에 들어가면 뭐 부엌에서 따뜻한 그런 음식의 그런 그 냄새도 나고요. 또 온기도 전해지고 또 방에서 보면 사람의 웃음소리도 들려주고 이래야 집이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온기 하나가 없는 거예요. 밥을 해 먹을 데가 없는 것이고 그리고 불을 피울 수도 없는 것이고 그냥 캄캄하고 칙칙한 그런 동굴 가운데 다윗이 버려져서 있는 것입니다. 이 마음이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잘못을 하고 그런 일을 당했다면 뭐 자기가 인정을 하겠지만 자기가 한 일이라고는 나라에 충성하고 적군의 장군을 물리치고 그런 것밖에 없는데 지금 자기 그런 신세가 너무너무 어려워진 것입니다. 다윗의 그런 그 마음 가운데는 어두움과 억울함과 절망감과 외로움이 가득 담겨져 있었겠죠. 이제 다윗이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아무것도 없죠. 이러다가 내 인생은 그냥 죽겠구나. 언제까지 도망다녀야 되는 것인가? 내 미래에는 과연 소망이 있는 것인가? 그러면서 절망하고 있었겠지요. 그런데 여기서 다윗이 마음을 새롭게 합니다. 그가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었는데 그는 마음을 새롭게 정화해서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여러분, 마음은 초대 교부들, 즉 초대교회 기독교 지도자들은 마음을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생각했습니다. God's image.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셨을 때 하나님의 형상을 주었는데 그것이 마음으로 사람 가운데 자리 잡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성경은 1000번 넘게 계속 마음이라 그런 단어를 사용하고 있으니까 그 마음을 보면 크게 세 가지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는 마음은 사람의 중심을 의미한다는 것입니다. 사람의 인격, 성품, 그것은 다 마음 안에 자리 잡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람을 대표하는 것이 무엇이냐? 그것이 바로 마음이라는 것이죠. 두 번째는 영혼의 집입니다. 사람의 그런 그 마음은 원래 하나님을 만나는 그런 장소인데 사람이 그 마음을 집중하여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나아가면 그때 그 마음을 심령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리고 그 심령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하나님의 그런 축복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믿음과 능력의 근원이 되는 것입니다. 마음은 굳세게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믿음으로 하나님께 강력하게 나가면 거기서 하나님의 능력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능력의 근원이 되는 것이고 능력의 출처가 되는 것입니다. 다윗은 할 수 있는 것은 없었습니다. 분위기를 보면 칙칙하고 상황을 보면 답답함과 절망감만 있습니다. 그런데 그가 마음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는 그냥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의 귀한 사람이며 하나님께 지음을 받은 사람이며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자기의 모든 것을 다 모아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기의 그런 그 마음을 영혼으로, 심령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깨우는 것입니다. 내 영혼아, 깨어나라. 내가 새벽을 깨울 것이다. 그렇게 선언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새벽을 깨워본 적 있습니까? 뭘 새벽을 깨웁니까? 새벽이 나를 깨우지요. 그렇지 않아요? 새벽은 가만히 있어도 다가오는 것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그냥 세월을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새롭게 해서 새 삶을 활짝 여는 것입니다. 소망으로 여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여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새벽을 깨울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상황은 굉장히 안 좋은데 마음을 정해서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영혼을 깨우면서 하나님을 깨 매달리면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은 이런 사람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영을 부어주십니다. 예수님은 이 땅 가운데 내려오실 때 마음을 확정해서 내려오신 것입니다. 안 내려오셔도 되는데 내가 사람들을 구원하겠다. 내가 직접 내려가서 이 사람들에게 구원의 길을 보여주겠다. 이렇게 마음을 결심하고 내려오신 것이지요. 이 세상에 내려오셔서 예수님은 억울한 일도 많이 당하시고 고난도 많이 당하시고 힘든 일도 많이 당하셨습니다. 심지어는 십자가를 지시고 오랫동안 매달려 있다가 거기서 죽어야 하는 고통과 치욕을 당하셨습니다. 그런데요, 예수님께서는 그것을 그냥 할 수 없어 당하는 것이 아니라 먼저 마음으로 확정해서 나갔던 것입니다. 내가 그렇게 하리라. 내가 마음을 정하여서 그렇게 하리라. 그래서 상황이 어렵게 다가왔을 때 마음으로 먼저 이기고 그 마음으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이신 그런 능력으로 그 모든 것을 이겨내며 성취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마음을 중요시 여기는 것입니다. 이러한 마음, 예수 그리스도의 그런 그 마음을 미리 부어서 예수님처럼 그 어려운 환경 가운데서 이기도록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다윗은 마음을 확정했을 뿐만 아니라 그 확정된 그런 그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기로 결단합니다. 내가 만민 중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사람이 되겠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겠습니다. 그렇게 확정했던 것입니다. 실제로 그가 찬양을 부르기 시작을 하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그의 그런 그 마음 가운데 풍성하게 임했습니다.
원래 노래는 우리가 기분 좋을 때 불러야 되는데 거꾸로 된다는 것이죠. 찬양은. 찬양을 힘차게 부르니까 하나님의 능력이 더욱더 강력하게 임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굴은 무엇이라 그랬습니까? 짐승들이 사는 곳, 사람들이 용변을 보는 곳, 또는 시체를 담는 곳입니다. 그 안에 다윗이 있는데 여러분, 다윗이 거기서 하나님께 찬양하고 마음을 새롭게 하니까 사울에게 억울함을 당한 그런 사람들, 이 나라가 지금 잘못됐다고 생각하는 그런 사람들이 다윗에게 몰려들기 시작했습니다. 한 사람이 오고 두 사람이 오고 10사람이 오고 100사람이 오면서 400명까지 늘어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는 이제 외롭지 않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버림받은 것 같았고 외롭고 절망 가운데 있었는데 사람들이 몰려들고 그는 다시 장군의 반열에 올라서게 되었고, 다윗을 따르는 그런 사람들은 이 사람이 진정한 그런 왕이다, 그런 충성심을 가지고 다윗을 따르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는 이제 움직이면서 군대를 운영하듯이 움직이게 되었고 더 이상 도망자의 그런 신세이긴 하지만 그는 진정으로 영적으로 볼 때는 이제 왕이 되어서 만민 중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높이는 그런 사람으로 온전히 서서 하나님의 축복을 잘 누리는 그런 사람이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의 그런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배울 영적인 그런 교훈이 무엇입니까? 믿음으로 마음을 정하면 상황을 이기는 능력을 얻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으로 우리가 마음을 딱 정하잖아요. 그러면 현재 그런 상황을 이기는 그런 능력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언제 행복했습니까? 대부분 사람들은 과거를 볼 때, 아, 그때 참 좋았지, 그런 말을 많이 합니다. 그래, 초등학교 시절에 참 좋았지, 학창 시절이 좋았지, 뭐 신입사원 시절이 좋았지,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합니다. 진짜 그럴까요? 미래를 바라보면 어떻습니까? 미래를 바라볼 땐 또 막연하게 지금보다는 나아지겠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럼 무엇입니까? 과거는 추억을 통해서 아름답게 생각을 하고 미래는 좀 더 나아진다고 생각하면 현재가 가장 나쁜 거 아닙니까? 왜 그렇습니까? 현재 상황을 많이 만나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학생은 학생대로, 직장인은 직장인대로, 결혼한 사람은 결혼한 대로, 결혼하지 않은 사람은 결혼하지 않은 대로 각자 그런 상황을 맞이했는데 그 상황이 만만하지 않은 것입니다. 그 세상살이가 만만하지 않으니까 자꾸 과거의 그런 추억을 먹고 미래를 보면 막연히 나아지겠지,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어떻게 살기를 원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은 현재가 가장 행복한 시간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우리 현재의 그런 시간이 우리의 인생 가운데 가장 행복한 시간이다. 그러면 어떻습니까? 지금이 내가 가장 행복한 시간이야. 이게 인생의 다란 말인가? 그러면 마음에 들지는 않겠죠. 뭔가 더 좋은 게 있어야지. 지금이 가장 행복하다고? 이게 인생의 전부야? 그러면 아마 우리의 마음은 만족스럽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것은 마음을 정하면서 시작되는 것입니다. 마음을 믿음으로 확정해서 이 상황을 이기고 나는 가장 행복한 시간을 만들겠다. 주의 은혜 가운데서 가장 행복한 시간으로 여기겠다. 이렇게 마음을 먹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정말 현재의 이런 삶을 행복하게 만들어주시고 미래를 살아가는데 다시 또 행복의 길을 더 풍성하게 열어주시는 것입니다. 이건 믿음으로 마음을 확정해야 됩니다. 우리는 많은 상황들이 있지만 하나님은 그 상황을 이기는 믿음을 주셨습니다. 그 믿음 가운데 마음을 확정하면 현재에 있는 그런 어려움들 통해서 우리는 영적으로 훈련을 받게 되고요. 더 연단받게 되고요. 더 성품을 풍성하게 만들게 되고요. 더 멋진 그런 사람으로 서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을 치열하게 경험하는 곳이 바로 현재의 그런 삶입니다. 그래서 이 현재의 삶 가운데 만나는 모든 상황을 믿음으로 받아들여서 마음으로 확정하는 그런 가운데 하나님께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께 찬양하는 그런 마음을 확정하면 미래가 축복으로 열린다는 것입니다. 미래의 축복을 가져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그런 내용 가운데 이 본문의 그런 내용을 이스라엘 사람들은 찬양으로 늘 부릅니다. 지금까지도 부르고 있고요. 또 유럽에 있는 그런 장로교회들은 시편의 내용의 가사를 그대로 찬양의 가사로 쓰기 때문에 지금도 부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날에도 보면 가스펠송 유명한 그런 곡이 세 곡이나 이 본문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오주여 나의 마음이 주께로 정해졌으니 내가 만민 중에, 이런 찬양도 있죠. 또 내 마음이 확정되고 확정되었사오니, 오늘 본문으로 세 가지 그런 찬양이 정해진 것입니다. 이 찬양의 그런 그 내용, 이 시편의 내용이 찬양으로 만들 만큼 영성이 풍성하고 은혜가 풍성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이 찬양 불렀을 때 그 상황이 어떠했겠습니까? 상황이 좋아져서 찬양을 한 것입니까? 찬양을 해서 상황이 좋아진 것입니까? 분명히 후자 아니겠습니까? 분명히 다윗은 굴 가운데서 아무것도 없었을 때 찬양을 부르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찬양을 부르니까 정말 찬양의 가사처럼 만민 중에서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서 우뚝 서서 그래서 찬양을 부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사람, 그게 진정한 왕이죠. 그런 찬양을 부르면서 왕의 자리로 나아갔던 것입니다. 그가 찬양을 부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니까 사람들이 몰렸던 것입니다.
그의 인생 가운데 행복이 있다, 하나님의 그런 축복이 있다 믿으면서 사람들이 함께 몰려들게 된 것입니다. 찬양은 참으로 놀라운 것입니다. 기분이 좋을 때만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이 절망 가운데 있고 우울해지고 힘들 때, 이 상황을 보면 뭔가 길이 없는 것 같을 때, 그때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면 하나님이 우리를 만민 가운데 왕과 같이 세워주시는 것입니다. 네가 어려운 가운데 나를 바라보고 있으니 내 마음이 정말 기쁘다. 하나님이 주목하는 사람이 되고 하나님이 정말 마음에 들어하는 그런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신앙을 가져서 다윗은 계속 하나님께 그런 칭찬을 받는 것입니다. 내 마음에 합한 자다. 내 마음에 쏙 드는 그런 사람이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 칭찬을 받았던 것입니다. 우리도 우리의 그런 상황을 다 이겨내면서 찬양으로 나아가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삶으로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런 칭찬을 해주시는 것입니다. 내 마음에 합한 자다. 내 마음에 꼭 드는 그런 사람이다. 그렇게 칭찬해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가 되고 하나님의 마음에 꼭 드는 그런 사람이 되면 우리의 그런 삶이 얼마나 큰 축복으로 넘치겠습니까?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조가 된 것처럼 우리의 그런 삶도 또 믿음의 그런 조상이 되어지고 믿음의 조상이 그런 반열로 나아가지고 하나님의 축복을 시작하는 복된 그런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의 그런 말씀을 우리의 그런 삶 가운데 어떻게 적용할 수 있겠습니까? 첫 번째, 선한 일을 행할 마음을 정하면 좋겠습니다. 인생은요, 마음을 정하지 않아도 그냥 사라지는 것입니다. 인생은요, 게으름을 펴도 시간이 흘러가는 것입니다. 그냥 사라지는 거예요. 내가 편한 그런 삶만 살려고 마음먹어도 사라지는 것이고, 이기심을 가지고 내 욕심만 차려도 인생은 사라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살면 자꾸 시간이 들수록, 시간이 갈수록, 나이가 들수록 회한이 다가오는 것입니다. 왜 내가 이렇게 살까? 나는 무엇일까? 내가 무엇을 이루고 있는가? 그러면서 회한이 다가오는 것이지요. 인생은 그냥 사라지는 것이지만 선한 일은 그냥 되어지지 않습니다. 마음을 확정할 때만 시작될 수 있는 것입니다. 저는 처음에 이 말을 좋은 일을 행할 마음을 정해라 그렇게 정했었습니다. 그런데 설교를 준비하면서 내용을 조금 바꿨죠. 선한 일로 바꿨습니다. 좋은 일과 선한 일의 그런 차이는, 좋은 일은 결국 그 결과가 나에게 좋게 만드는 것에 많이 중점이 되어져 있습니다. 사람들은 다 자기가 좋은 일을 하려고 그러는 것이죠. 선한 일은 조금 더 객관적이고 제3자가 봤을 때, 제3자가 내 인생을 봤을 때 미소를 짓게 하는 그런 일입니다. 여러분, 이번 한 주간에 내가 참 마음을 정해서 일을 하고 있는데 딴 사람이 내 인생을 보면서 미소를 짓게 하는 그 한 가지를 하면 좋겠습니다. 다른 사람을 도와주는 거, 어려운 사람을 보살펴주는 거, 다른 사람을 위해서 신경 써주는 거, 내 이익을 취하지 아니하고 여러 공동체를 유익하게 만들며 다른 사람을 유익하게 만드는 거, 이런 것은 다른 사람이 우리 인생을 바라본다면 미소를 짓겠죠. 어떻게 저렇게 살까? 참 잘한다. 이런 마음이 들겠지요. 이번 한 주간에 우리가 마음을 정해서 꼭 선한 일 한 가지를 꼭 해보겠다. 마음을 확정해서 해보겠다. 가능한 한 마음을 정할 때 한 번 한다 이렇게 마음 먹지 않고 내 인생 가운데 꾸준하게 할 선한 일은 무엇인가 이렇게 마음을 먹으면서 선한 일을 계획해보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계속적으로 우리가 살아가면 살아갈수록 많은 사람들이 우리의 인생을 보면서 미소를 짓고 축복하는 그런 그 마음을 갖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는요, 가정교회를 위해서 마음을 확정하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여러 가지 좋은 일도 할 수 있고 선한 일도 할 수 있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마음에 꼭 맞는 일을 하면 참 좋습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을 향해서 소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은 영혼을 구원하는 것이고 또 제자를 많이 만들어서 영혼 구원하는 일이 계속적으로 세상 가운데 일어나게 하는 그런 일입니다. 우리가 마음에 원하는 일 언제든지 할 수 있죠. 우리가 좋게 생각하는 일을 할 수도 있죠. 그런데 우리의 그런 그 마음을 하나님이 즐거워하시고 하나님이 마음에 들어하시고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일을 한다면 우리의 인생이 다윗과 같이 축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스스로 일하고 만족해 할 수 있죠. 그런데 그냥 만족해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냥 혼자 만족해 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이 다 인정하면서 다윗에게 사람이 몰려들듯이, 몰려든 사람이 다윗을 왕처럼 마음에 충심을 다해서 떠받들듯이 우리와 함께 마음을 하며 인정하며 축복하며 인정하는 그런 사람도 있다면 우리의 인생이 얼마나 즐겁고 행복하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면 하나님이 이러한 축복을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께 충성했는데 하나님께 계속 사람들도 붙여주시고 칭찬하는 사람, 축복하는 사람, 사랑해주는 그런 사람을 많이 붙여주셔서 우리가 다윗처럼 왕과 같은 그런 삶을 사는 것이요, 영적으로 왕과 같이 높여져서 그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선한 일을 하지만 내가 그래 우리 목장을 위해서 열정으로 노력하리라. 우리 목장의 그런 식구들을 위해서 선한 일을 꾸준히 하리라. 우리가 연합교회를 위해서, 우리 피스토스를 위해서 한번 내가 계속적으로 헌신의 그런 삶을 살겠다. 이렇게 마음 먹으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보면서 더 큰 그런 능력과 축복을 주시기 위해서 마음을 쓰실 것입니다.
여러분, 인생은 어떻게 살든지 인생은 그 시간이 채워지고 인생은 흘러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가 마음을 확정하기를 원합니다. 상황 때문에 마음이 무너지고 우울해지고 칙칙해지는 그런 인생이 아니라 이 상황을 뛰어넘어서 믿음으로 마음을 확정해서 우리의 그런 인생이 하나님 앞에서 딱 모아지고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가 임해지는 그런 인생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내가 마음을 정했다. 선한 일을 위해서 마음을 정했다. 이렇게 마음을 확정해 보시고 특별히 그 선한 일이 하나님을 기쁘게 하며 교회를 세우며 많은 사람들을 유익하게 만들어서 우리의 인생이 살아가면 살아갈수록 칭찬과 은혜와 사랑과 축복이 넘치는 복된 인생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아멘. 이 시간 함께 기도합니다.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마음을 확정하게 해주세요. 마음을 더 잘 정해서 보람있고 의미 있고 행복한 그런 삶을 살 수 있도록 축복해 주세요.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인생을 감사합니다. 주의 역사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온전케 하시 역사하시고 축복하시고 역사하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주님 같이 해주시옵소서. 주여 아버지 같이 해주시옵소서. 하나님 역사에 같이 해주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축복하여 주셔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형상을 주신 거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귀한 마음을 주신 거 감사합니다. 동물들은 갖지 못하고 식물들도 갖지 못했는데 이 만물 가운데 우리에게만 만물을 주셨습니다. 하나님, 그 마음을 믿음으로 사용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데 사용하고 그 마음을 확정하여서 찬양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온전히 찬양하면서 하나님이 주신 축복을 다 누리게 하시고 다윗과 같이 왕과 같은 그런 높은 그런 위치에서 하나님의 축복을 더 풍성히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